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투자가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캐시메이커 문서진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썸네일 제목에서처럼 FOMC 회의 결과에 대한 저 개인적인 시각과 유망 섹터, 그럼 앞으로 이제 시장은 어떻게 움직이고 그래서 어떤 쪽에 투자를 해야 되는지를 좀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이미 많은 언론 기사라든지 그다음에 많은 영상들을 통해서 FOMC 회의 결과에 대해서는 다 접하셨을 거라고 보고 있고요. 대체적으로 이번 FOMC 회의 결과가 비둘기파적이었다라는 의견은 저도 동의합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조금 의견이 나누는 건 오늘 새벽의 결과에 대해서는 비둘기파적이었다라는 거에는 의견이 없는데, 다만 그래서 시장이 더 올라간다는 쪽과 아니야, 이거는 이제 뭐 이제는 통화정책이 아니라 이제는 경기와 관련된 부분이 있으니까 지금 다시 빠질 거야 라는 부분, 요쪽은 여전히 양쪽에 좀 첨예하게 좀 대립을 하고 있습니다. 오랫동안 제 영상을 봐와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이제 좀 강세론자 쪽이지 않습니까? 특히 제가 지난해, 그러니까 10월부터죠. 10월부터 이제 강하게 제가 강세론을 이야기를 더 강하게 이야기를 했었고, 특히 뭐 영상을 보시면 아실 거예요. 제 <laughs> 영상을 보면 뭐 약세론자 망해라 이런 이야기도 많이 <laughs> 했고 올렸고, 그 다음에 기다림만으로 사는 자는 굶어서 죽는다라는 이야기 드리면서 지금 뭐 찐바닥 찾으려고 하지 마라, 지금 정도면 바닥권인 것 같다라고 이야기도 많이 드렸고, 그 다음에 그때 당시도 제가 강조를 드렸던 게, 그래 알겠다, 제가 이제 최근에 이제 개인 투자자들이 왜 그렇게 자꾸만 약세, 그러니까 하방에 베팅을 많이 하냐라는 것도 제가 이야기 드렸죠. 그러니까 예전에와 달리 지금은 워낙 유튜브에 정보가 많다 보니까 그래서 투자 정보를 유튜브를 통해서 많이 이제 접하신다. 근데 유튜브는 뭐 대부분 특히 이제 대형 이제 이 채널들, 경제 채널들 같은 경우는 유튜브 성격상 그 시기에 맞는 어찌 보면 좀 게스트들을 많이 섭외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강세장일 때는 강세론자들을 많이 섭외를 하고 약세일 때는 약세론자들을 많이 섭외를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난해 같은 경우는 시장이 빠지니까 대부분 출연하는 전문가들이, 그러니까 게스트들이 그런 이제 대형 채널들의 게스트들이 대부분 약세론자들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개인 투자자들이 접하는 정보들이 약세론이 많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좀 약세 마인드가 좀 강해졌고, 그러다 보니까 올라올 때마다 그들은 이야기하잖아요. 올라올 때마다 현금 확보하다 아니면 하방을 해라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다 보니까 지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개인 투자자들이 곱버스를 굉장히 많이 지금 투자돼 있고, 그 다음에 미국 주식 같은 경우도 SQQQ를 굉장히 많이 투자하는 그런 상황이 좀 벌어지지 않았습니까? 근데 제가 이제 그 당시 영상에서도 계속 이야기 드렸습니다. 상승이 미덥거든. 그러니까 상승이 의심스럽거든. 최소한 하방에는 베팅하지 마셔라. 그냥 현금이라도 가지고 가셔라. 그러니까 내가 상승한다라는 이런 논리, 저 같은 강세론자들이 앞으로 상승할 거라는 이 논리가 의심스럽다면, 미덥지 않다면 그래도 그냥 현금을 가지고 한번 지켜만 보셔라 라는 이야기 드렸어요. 왜냐하면 만약에 그러니까 시장이 저희 강세론 제 예상대로 상승을 하면 물론 수익은 안 나겠지. 하지만 그래도 손해는 안 나거든요. 근데 만약에 하방을 쳐버리면 손해도 나버린단 말이에요. 시장이 올라가는데 손해도 난단 말이에요.
작년 같은 경우는 우리 흔히 그런 말 있잖아요. 배 고픈 건 참아도 배 아픈 건 못 참는다. 그러다 보니까 FOMO라는 것도 나온 게 그런 이유 이슈잖아요. 그런 이유 때문이잖아요. 지난해 같은 경우는 참을 수 있어요. 왜? 나 빼고도 모든 사람이 다 동일하게 하락을 했어. 시장이 떨어지니까 다 떨어졌단 말이야. 그래서 수익이 안 났거든. 근데 만약에 시장이 오르는데 내가 또 안 나. 오르는데도 내가 손해나. 이거는 사실상 멘탈 붕괴입니다. 그래 되면. 그러니까 그렇게 안 되기 위해서 제가 최소한 그러면 현금이라도 확보하고 계셔라 라고 이야기 드렸던 건데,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여전히 시장이 올라올 때 하방을 엄청나게 많이 쳤습니다. 특히 우리나라 개인 투자자들. 여기 보시면 이게 SQQQ인데 제가 이거 SQQQ도 계속 이야기 드리면서 그래서 이 SQQQ를 해가지고 얼마나 수익이 나셨냐, 얼마나 수익이 나셨냐라고 이야기 드렸죠. 이게 수익이 나려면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았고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았어야지 수익이지, 전체적으로 보면 시장은 엄청나게 많이 빠졌지만 SQQQ를 투자한 사람들은 평균 단가를 보면 그렇게 수익이 안 나. 그러니까 본전 정도입니다. 근데 최근에는 본전이 됐을까요? 본전 아닐걸요. SQQQ 투자하신 분들은 지금 오히려 손해가 났을 겁니다. 지금 지수는 다시 전고점 수준이 아니에요. 나스닥은 전고점 수준보다 한참 떨어져 있지만 SQQQ는 전저점까지 떨어져 있습니다. 거의 수준까지. 그래서 제가 이런 특히 레버리지 상품의 하방은 너무 위험하다라고 많이 이야기 드렸는데 투자를 굉장히 좀 많이 하시는 분은 좀 안타깝다. 저는 지금이라도 좀 걷어내시는 게 맞다라고 저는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고요. 제가 이렇게 좀 강하게 또 자신 있게 상방 쪽을 또 이번에 또 이야기할 수 있는 이유는 당연히 이번 FOMC 회의 때문입니다. 파월 의장의 발언을 보면 매파적인 발언들은 이전과 전혀 다른 게 없습니다. 뭐 이전에 맨날 해왔던 말을 그대로 해왔어요. 그래서 특징적이진 않는데 중요한 건 이전에 안 했던 말들, 특히 디스인플레이션이라는 말을 처음으로 언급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물가가 빠진다라는, 물가가 빠지는 초 있고 물론 그 뒤에 확인을 해야 된다라는 쪽으로 이야기를 하긴 했지만 어쨌든 처음으로 물가가 빠진다라는 거를 언급을 했어요. 물가가 빠진다라는 걸 언급을 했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물론 뭐 이번 기자회견을 통해서 한 두 번 정도 인상을 할 거야, 금리 인상을 더 할 거야. 이거는 시장 예상보다는 크잖아요. 시장은 3월에 인상하고 끝낼 거라 봤는데 그러니까 이 파월 의장이 아니야, 3월 아니고 5월까지도 인상을 할 수 있어라는 이야기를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거는 시장의 예상치보다는 매파적이지만 시장은 안 믿죠. 응? 아니야, 너희 어차피 못할 거야. <laughs> 지금 물가 떨어지는 거 보니까 안 되겠는데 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연준의, 그러니까 이 파월 의장의 매파적인 발언은 이미 시장에 다 녹아난 악재라고 인식을 해버리고, 오히려 이제 이런 그동안 안 했었던 비둘기파적인 발언이 좀 부각이 되면서 시장이 좀 올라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서 명확하게 알 수 있는 건 결국에는 이제 연준 입장에서도, 그러니까 만약에 연준도 그러니까 의지가, 그러니까 금리 인상에 대한 의지가 아주 강하고, 그리고 금리 인하를 할 가능성, 원래 금리 인하는 절대 안 할 거라는 생각을 하고, 인플레이션 안 잡혔네라는 생각이 있었으면, 확고하게 있었으면 디스인플레이션 초입구라는 말 자체는 안 했을 거예요. 근데 이 말을 했다라는 것 자체가 본인들도 더 이상 이제 할 수는 없는 거야. 그러니까 예전에 지지난해로 봐야 되겠죠. 인플레이션 초입구 때. 그러니까 이거 일시적이다 일시적이다 하다가 실패했잖아요. 그러니까 다시 그 전력을 전철을 밟지 않으려고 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자기들이 느끼기에도 아, 이 정도면 확실하게 예봉은 꺾였다라고 판단하는 거고, 그러니까 연준이 어쨌든 이런 생각을 했다라는 게 시장에 노출됐다라는 거, 이런 부분이 좀 긍정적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 FedWatch를 한번 보겠습니다. 어쨌든 이 FOMC 회의가 끝나고 나서 FedWatch를 보면 기본적으로 3월에 인상한다라는 건 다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5월은 보면 연준이 이야기했잖아요. 파월이 한 번 더 할 수 있다. 그래서 5월에도 인상을 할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중론은 5월에는 이제 금리 인상 3월이 마지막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자, 여기서 특징적인 게 나옵니다. 자, 6월을 가면 보세요. 그러니까 6월 달 보면 6월까지도 이렇게 가다가 이제 자, 갑니다. 이제 7월 뭐가 하나 바싹 올라오는 게 하나 보이죠? 뭡니까? 요거 보이세요? 20%나 뭐다? 금리를 이제 인하를 할 것 같은데, 하반기에는 금리를 인하를 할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을 하는 사람이 슬슬 생기기 시작해요. 자, 그리고 9월입니다. 9월에는 확실하게 금리를 인상한다라는 쪽보다 금리를 인하한다라는 쪽이 더 많아집니다. 그리고 11월이 되면 이제는 금리 인하 쪽이 금리 동결보다 더 높아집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시장은 원래 어쨌든 11월부터 금리를 인하를 할 거야라는 거가 중론이고요. 그 다음에 이번 FOMC 회의 결과를 보고 아니야, 9월 달부터 금리 인하를 할 수 있을 거야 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늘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원래 연준은 금리 인하를 안 한다고 말했지만 시장에서는 원래 연준이 50bp 인하를 할 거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러니까 9월부터 하면 9월이랑 그 다음에 12월 정도에 금리 인하를 할 거라는 거죠. 그래서 두 번 정도 25, 25에서 한 50bp 정도는 인하를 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이렇게 시장이 생각하는 거고, 이게 어쨌든 시장을 좀 그러니까 추세 하락으로 만들지 않는 이유가 될 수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면 시장은 항상 이제 6개월 선행을 하잖아요. 통계적으로 보면 연준이 금리 인상을 멈추고 평균적으로 6개월 후에 금리 인하를 했더라라는 게 나와요. 그러니까 지금 같은 경우는 뭐 3월에 금리 인상을 멈춘다면 6개월 후면 9월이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딱 시장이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예전과 같을 거야. 같은 흐름이 된다. 그러니까 3월에 금리 인하를 멈출 거고, 결국에는 제가 그 뭐 라디오에서도 출연했을 때 많은 이야기를 했지만, 그 다음에 제가 LIVE 시간에 언급을 좀 드리긴 했지만, 지난해 생각을 원래 동일하게 가져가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지난해는 연준이 그런 거 있잖아요.
경기를 부러뜨려서 인플레이션을 잡겠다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경기를 부러뜨리기를 원했다라는 거 맞습니다. 근데 원래도 그러면 그럴까요? 아니라는 거예요. 왜? 지난해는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서 경기를 부러뜨리려고 하는 거지. 그러니까 연준의 주 목적, 금리인상, 그러니까 통화정책의 목적이 경기를 부러뜨리려는 게 목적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서 경기를 부러뜨리는 건데 지금 와가지고 원래는 상황이 달라졌잖아요. 왜냐하면 인플레이션이 지금 잡히고 있는 상황인데 근데 굳이 경기를 부러뜨릴까요? 그럴 리가 없다는 거야. 근데 지금 약세론자들은 계속 이야기하는 거죠. 연준은 경기를 부러뜨리려고 한다라는 건데 굳이 그럴 이유가 없어요. 그래서 제 생각은 연준은 경기 침체가 오는 거를 막을 가능성은 높다. 오히려. 그러니까 지금은 그런 말은 안 하지. 왜냐하면 그렇다면 섣불리 애써 좀 잡아놓은 인플레이션이 기대 인플레이션이 높아지면서 상대적으로 또 자산가치 갑자기 또 급등하고 그럼 인플레이션이 못 잡힐 수 있으니 지금은 그런 말은 안 하겠지만 실제로 경기 침체가 온다면 이걸 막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고, 지금 약세론자들은 그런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지난해 연말 경기 침체 온다 했다가 안 오니까 원래 초에 온다고 했다가 지금 안 오니까 이제는 그런 이야기 하죠. 경기 침체는 온다. 뒤로 밀어줄 뿐이다 라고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저는 계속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저는 경기 침체 안 올 수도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건데 지금 그런 것 같아요. 최근에 발표되는 주요 기업들의 실적을 보면 물론 박살나는 애들도 있지만 주요 빅테크 기업들 같은 경우는 의외로 선방합니다. AMD라든지 마이크로소프트라든지 그 다음에 뭐 메타라든지 오늘 뭐 메타라든지 이런 애들이 생각보다 실적 선방이 잘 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런 과정에서 감원까지 했어요. 그러니까 팬데믹 상황에서 좀 과하게 과잉 어찌 보면 고용을 한 상태, 그다음에 과잉 투자가 돼 있는 상태가 어쨌든 이 보릿고개를 지나면서 슬림화되면 나중에 이게 정상화됐을 때 그러니까 영업이익이 증가하는 속도가 확 빨라지거든요. 그런 것들을 감안한다면 뭐 주식이라는 건 항상 지금을 우리가 노리고 투자하는 게 아니잖아요. 미래에 대한 부분을 보고 우리가 투자를 하는 거기 때문에. 그러면 지금 당장 감원하니까 수익 안 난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시장을 부정적으로 볼 이유는 없다. 오히려 그렇게 해서 지금 그걸 다 구조를 조정을 하고 있고, 그것 때문에 지금 기업들, 특히 뭐 빅테크 기업들, 특히 제조업들 같은 경우는 또 거기에 맞춰서 또 이 자동화도 만들고, 그러니까 지금 당장은 돈을 못 벌지만 결국은 이게 완성화됐을 때 돈이 아주 급격하게 많이 벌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그걸 보고 투자를 하는 게 맞습니다. 그러니까 엔비디아가 당장에 수익이 납니까? 아니지만 지금 뭐 오픈 AI, 챗GPT와 관련된 기대감 뭐 이런 것들 때문에 AI 다시 발전할 것이다. 그다음에 나중에 결국에는 반도체는 사이클 산업이고 사이클이 올라올 수 있는 구간이다. 구간에서는 결국에는 수익이 날 수밖에 없다. 이런 것들을 기대하고 지금 투자를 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야기지만 지금 시점에서 저는 경기 침체와 관련된 부분의 우려감, 기업 실적에 대한 우려감으로 인해 가지고 시장을 부정적으로 볼 이유는 없다. 그 부분은 이미 작년에 다 가격에 녹아났다라고 저는 생각하고요. 오히려 지금은 앞으로 한 9월 정도 있을 9월쯤에 있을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 그 다음에 어쩌면 오지 않을 경기 침체에 대한 지나친 우려감은 덜어내야 되고, 지금의 경기 실적이 안 좋은 거를 기점으로 오히려 기업들은 사업의 체질을 바꿔놓을 것이다. 그리고 났을 때의 또 그 기업들의 포텐셜을 우리가 생각했을 때 지금은 시장을 매수하는 게 맞다라고 이야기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이야기 드리지만 혹시라도 FOMC 이후에 결과가 너무 낙관적이에요. 모두 시장이 낙관적이니까 분명히 조정이 오겠지라는 생각에 겁내하실 필요는 없다. 물론 조정은 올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단기적으로 너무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맞습니다. 근데 그거는 단지 파도일 뿐이지 큰 흐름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 고점 찍고 다시 전저점을 깨고 내려가는 흐름은 안 나온다. 그러면 오히려 지금은 조정 주면 매수의 기회라고 생각하셔야 되는 거죠. 아시겠죠? 그래서 저는 여전히 강세 흐름을 유지하시는 게 맞다. 원래는 저는 지난해 손실 본 거 원래 충분히 어떻게 대응하냐에 따라서 만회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좀 적극적으로 매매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이야기 드리고요. 아, 그러면 어떤 섹터를 매매해야 돼? 라고 하면 뭐 앞에 제가 힌트를 드렸습니다. 맞죠? 그러니까 빅테크 기업들. 그러니까 지금 현재 인건비가 너무 많이 나오고 지금 막 구조조정하고 막 그 다음에 지금 막 재고조정하고 있는 요런 기업들. 지금은 어렵지만 이게 앞으로 한 6개월 지나 6개월 후에는 아주 좋아질 수 있는. 그러니까 작년보다 훨씬 좋아. 옛날에 이제 다이어트를 한 거죠. 뚱뚱해 있다가, 예, 그러니까 원래 필요 있지 않은 인력들을 막 이렇게 고용해놨다가 과잉 투자해놨다가 이 부분을 싹 걷어내고 나서 슬림한, 예, 다이어트 데이 된 애들. 그리고 나서 뛰면 훨씬 더 빨리 뛰겠죠. 그런 애들을 공략해야 된다는 거고요. 그 관련 섹터는 대표적으로 반도체가 될 겁니다. 저는 2차전지 섹터 여전히 긍정적으로 봅니다. 제가 LG 에너지 솔루션 영상에서도 이야기 드렸지만 2차전지에 대한 부정적인 거 그거 다 기우다라고 이야기 드렸고, 2차전지 기본으로 틀을 잡고 그 다음에 새롭게 우리가 투자를 해볼 만한 건, 예, 반도체 부정적으로 볼 필요 없습니다. SK하이닉스, 삼성전자 실적 부진하다라고 생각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국에 그건 제가 바닥권이다. 오히려 그걸 바닥 시그널이라고 저는 생각하셔야 된다고 보고요. 반도체 지금부터 준비하셔서 모아 가셔야 된다. 2차전지를 중심으로 반도체 좀 곁다리를 하시고요. 그리고 로봇 관련 종목. 제가 이야기 드렸잖아요. 지금 주요 제조업들이 지금 현재 안 좋은 거, 영업이익이 안 좋은 이유 중에 하나가 인력을 쉽게 뽑기도 어렵고 그 다음 인건비가 너무 많이 올랐다라는 거잖아요. 근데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 지금 주요 기업들이 아주 빠르게 스마트 팩토리화 합니다. 그러니까 자동화를 하고 있다는 거죠. 거기서 핵심은 결국에는 로봇이 될 수밖에 없고, 예전에는 그러니까 대형 제조업들만 그런 식으로 했지만 최근 들어서는 협동 로봇이 발전하면서 소형 로봇들이 많이, 그러니까 일반 서비스 쪽뿐만 아니라 일반 이 제조업체에도 지금 서비스 로봇이, 협동 로봇이 많이 지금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 협동 로봇 관련 종목들 저는 여전히 긍정적으로 보기 때문에 로봇이라든지 반도체, 그 다음에 2차전지는 좀 중심으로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최근에 발표되었던 유럽 쪽의 에너지 보고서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지금 현재 유럽에서 신재생 에너지의 비율이 20%나 땡겨졌습니다. 엄청나게 많이 올라왔다는 거고, 결국엔 거기에 대한 속도 드라이브는 더 걸린다라는 점을 감안하면 신재생 에너지까지도 저는 포트에 편입해서 매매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이런 디테일한 부분, 그런 부분은 제가 또 이후에 추가 영상을 통해서 제가 계속 올려드릴 테니까 캐시메이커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 메이커가 아니신 분들은 구독을 눌러서 메이커가 되셔서 이 많은 정보 가져가시고요. 마무리로 차트를 보면서 한번 설명을 한번, 지수가 어느 정도까지 올 건지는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뭐 이런 예상은 의미가 없긴 하지만 그래도 일단 S&P 500 기준으로는 이제 기술적으로 보더라도 하락 추세는 채널을 벗어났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저항대라고 볼 수 있는 4100까지도 넘겼습니다. 이렇게 보면 이제 약세는 끝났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서 제 생각에는 여기서 V자 반등을 할 수 있을까라는 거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된다. 다만 그래도 최소한 박스권의 흐름은 유지할 것이다. 그러니까 이 전저점을 깨고 내려가고서 추세 하락 나오지는 않는다. 요 박스권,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11월 달에 빅스 지수 divergence가 났던 11월 2일이거든요. 11월 2일의 저점을 깰 것 같지는 않다. 요게 요 라인이죠. 요거. 그때부터 여기 딱 지지를 하고 가잖아요. 요거 깨지 않고 갈 것 같기 때문에 저점은 제가 보기에는 한 3750 정도일 것 같고요. S&P 500입니다. 고점은 한 4300 정도. 여기서 상반기에는 여기서 좀 박스권일 것 같고요. 그리고 나서 하반기에 본격적인 이제 금리인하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대세 상승을 해서 저는 뭐 제가 그 앞전 영상에서 계속 이야기 드렸습니다. 저는 지금 주요 글로벌 주요 IB들의 전망이 다 대부분 4,000 미만이잖아요. 대부분 4,000 미만이고 3,500이 거의 대부분이었고, 근데 제가 그때 당시도 4,500까지는 할 것 같다. 전고점을 넘기지는 못하겠지만 전고점 부분까지 갈 것 같다고 이야기 드렸는데 저는 여전히 S&P 500 올해 고점 4,500 정도로 생각하고 있고요. 나스닥 같은 경우도 나스닥도 이제 박스권일 가능성이 높다. 이 전저점을 깰 것 같지는 않고요. 요 라인 정도 되겠죠. 요 안에서 상반기는 좀 박스권, 그리고 나서는 하반기에 돌파할 거다라고 보고 있고요. 언제까지 올라갈 것이냐라고 봤을 때 저도 나스닥 역시도 요 라인 정도 3,500, 13,500 이 수준까지의 반등은 충분히 노려볼 수 있다라고 봅니다. 그리고 내년에는 저는 다시 한번 신고가를 볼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구간에서는 약세 마인드보다는 강세 마인드로 대응하는 게 훨씬 더 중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코스피만 보고 이제 마무리할게요. 코스피 같은 경우도 저는 제가 그 SBS 라디오 출연하는 라디오에서도 이야기 드렸죠. 아무도 그 이야기 안 하더라고요. 매주 출연하는 분들이 다 다르잖아요. 그 전문가들에게 다 전망을 다 말해요. 원래 코스피 전망은 얼마냐 할 때 좋은 차만 제가 3,000을 이야기했습니다. <laughs> 그때 당시 좀 미친놈이라고 하긴 하는데 전 여전히 이 전망은 꺾지 않습니다. 저는 원래 우리나라 3,000 갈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결국에는 지금 시총 상위주가 2차전지랑 그 다음에 반도체잖아요. 근데 반도체는 하반기부터 저는 올라갈 것 같거든요. SK하이닉스, 삼성전자가 하반기부터 흐름을 잡고 올려줄 것 같고, 거기에 삼성 SDI라든지 그 다음에 LG에너지솔루션 역시도 주가 하락을 방어하면 상반기에는 방어해주면서 하반기에는 같이 끌고 가줄 것 같습니다. 그런 걸 감안한다면 지수 대형주가 지금 올라갈 여지가 많잖아요.
그렇다면 3000까지도 노려볼 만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3000까지 저는 한번 기대해 볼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래서 우리 시장에 대한 희망 버리지 마시라는 거. 그리고 우리 시장 역시도 코스피도 차트적으로 보면 하락 추세는 이제 벗어났다라는 거죠. 벗어났고 중요한 저항대, 여기 지금 저항대 있긴 하거든요. 여기 지금 걸리긴 하지만 넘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근데 그 중요한 상반기까지 역시 코스피 역시도 요 라인 정도에서 박스권일 것 같아요. 2600에서 여기 라인 한 2350 정도 되겠네요. 요 라인에서 상반기까지는 좀 박스권 흐름을 연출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그렇다면 어느 정도 올라서 떨어질 때는 여기서 이제 막 2000을 깨고 내려가는 막 이런 거에 대한 우려감 때문에 뭐 올라올 때마다 막 현금 확보하고 막 이렇게 하방 치시지 마시라는 거예요. 오히려 떨어질 때 내가 매수를 한다는 생각으로 대응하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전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고요. 그때까지 여러분들 다들 make money 하십시오.